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들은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평가를 하면서 살아가요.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어요. 내가 어느 정도 실력을 가졌지? 또는 내가 우리 회사에서 아니면 우리 학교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지? 이런 생각들을 나도 모르게 해요. 스스로도. 그러면서 좀 높다, 내가 잘 나가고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 행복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그렇지 않으면 불행하기도 하고, 이런 판단 가운데서 행복과 불행이 갈라지는 이 경우들이 있어요. 자기 나름대로의 판단에 따라서. 그런 관점에서 만약에 본다면 그리스도인이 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행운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부와 긍지를 가지고 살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땅 위에 특별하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행운아예요. 하나님이 택하신 행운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느낄 수도 있고 못 느낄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유다서 짧지만 1절과 2절 말씀을 통해서 그럼 나는 무슨 하나님의 행운아라는데 뭐지? 어떤 것이? 라는 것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뭐가 행운인지 뭐가 행복인지 도대체. 먼저 우리는 은혜의 자녀다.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았다. 수없이 듣는 것이 바로 그 이야기인데, 도대체 은혜 받았다, 은혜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게 무슨 의미일까? 그걸 살펴보려고 해요. 먼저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자녀예요. 첫 번째, 부르심을 받은 자녀. 하나님의 부르심의 은혜를 받은 존재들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르심을 받았다, 부르심을 입었다, 기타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는데, 또 한자를 써서 소명받았다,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거기에 부르심이라는 데 있는 의미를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그 첫 번째 말하는 것은 초청받았다는 초청. 무슨 초청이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어떤 정말 아무나 함부로 참석할 수 없는 어떤 파티나 어떤 행사에 내가 특별하게 초청을 받았다. 귀빈으로.
내가 뭐 표를 사서 가는 게 아니고 초청을 받아서 갔다. 되게 기분 좋은 일이고 어떤 경우에는 아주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나 갈 수 없는데 내가 초대를 받아서 갔다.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나님 나라 잔치에 우리를 초청하신 거예요. 그게 부르심의 첫 번째 의미예요. 하나님 나라 잔치에 나를 초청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그게 그리스도인이 부르심의 자녀의 첫 번째 의미예요. 아니, 청와대 초청만 받아도 뭐 가문의 영광이니 많이 뭐 난리가 나는데 청와대 초청만 받아도 하나님 나라의 초대를 받았어요. 그게 부르심의 자녀의 영광스러움의 첫 번째 의미예요. 두 번째, 이 부르심 받았다라는 의미는 임명받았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임명. 무슨 임명이냐? 여러분, 우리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이 사회에서도 어떤 정말 바라는 선망하는 어떤 지위에 내가 임명을 받아서 그 자리에 올랐다. 뭐 굳이 뭐 꼭 나라에 비유하자면 대통령이 나를 장관으로 임명했다. 엄청난 거잖아요. 한 부서의 장관으로 임명했다. 그럼 난리가 나죠. 자기 명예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뭐 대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그 사람 나온 초등학교까지 현수막이 붙고 뭐 난리도 아닙니다. 그 사람의 명예가 그 초등학교의 명예가 되고 뭐 또 고향에도 현수막 붙고 대단하잖아요. 그런 어떤 임명을 정말 중요한 자리에 임명을 받았다는 것. 세상에서도 그럴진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나를 임명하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직접 복음의 일꾼으로 쓰시려고 우리를 불러서 임명하셨어요. 너 내 자녀야, 내 제자야 라고 임명하신 거예요. 부르심이라는 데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초청하셨다, 임명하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부르심이라는 말의 의미를 우리가 잘 생각해요. 대단히 영광스러운 거고 대단히 자랑스러운 거예요. 또 한 가지 이 부르심이라는 말에는요, 이 세 가지, 두 가지에서 이런 말씀이 시편에 보면 임명에 관한 성경 말씀 중에 시편의 84편 10절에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렇게 노래한 시편이 있어요. 여러분, 어디에 임명받는 게 좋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 나라 문지기만 해도 엄청나게 행복합니다 라고 이 시편 기자는 행복해했어요. 내가 성전 문지기만 해도 뭐 좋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첫날을 사는 것보다 내가 주님의 궁전에서 성전의 청전 문지기로 하루를 살아도 그게 훨씬 좋습니다. 그것이 부르심의 진짜 의미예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존재로 임명받았다. 한 가지 더 이 부르심의 은혜는요, 소환되었다. 소환. 이게 뭐냐? 이것은 재판장이 증인을 소환하는 것 같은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주님께서 나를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여러분을 증인으로 소환하셨어요. 어떤 증인으로? 예수의 증인으로 소환하셨다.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증인으로 저와 여러분을 소환하셨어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도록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9장 9절에 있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왜? 그 죄인을 불러서 죄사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삼으시려고 부르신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과 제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부르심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르심의 이 세 가지, 초청을 받았든 임명을 받았든 소환을 받았든, 우리가 이렇게 주님의 부르심을 만약에 받지 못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겠습니까? 왜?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되니까. 부르심 받지 못했다면. 그런데 나를, 여러분을 부르셔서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어요. 이것이 우리가 은혜의 자녀가 된 첫 번째 기쁨이에요. 부르심의 자녀가 됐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부르심 받았다. 또 한 가지 은혜의 자녀의 두 번째 의미는요, 사랑의 자녀가 됐다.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의 사랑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에요. 택하심이에요. 예를 들자면 성경에서 에서와 야곱이 나옵니다. 형제가 나와요. 형 에서, 동생 야곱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보면 특별히 야곱을 사랑하셨습니다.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거기에 대해서 왜 에서는 사랑 안 하고 야곱만 사랑하셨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따질 수 있습니까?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못해요. 왜? 창조주 하나님이 야곱을 직권적으로 주권적으로 택하셔서 사랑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사랑 안 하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위치에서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는 너 사랑해 라고 그냥 주권적으로 사랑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랑의 대상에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누구야? 나 너 사랑해. 정목사, 나 너 사랑해. 하나님이 그냥 택하신 거예요. 내가 뭔가 잘해서 하나님 앞에서 뭔가 재롱을 피워서 사랑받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선택적인 선택의 사랑이에요. 그리고 사랑의 자녀라는 의미는요, 실천의 사랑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요한복음 13장 34절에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15장 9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 전부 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너를 사랑했다. 그러니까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의 사랑이고 하나님이 직접 실천하셔서 사랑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게 은혜의 자녀의 신분이에요. 사랑받는 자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서 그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직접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것으로 내 죄를 대신 지고 가게 해주셔서 그 사랑을 직접 보여주시고, 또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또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해 주신 거예요. 왜? 자녀로 삼으셨으니까, 부르셨으니까. 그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로마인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아, 이렇게 불렀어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아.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보낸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전부 다 뭡니까? 부르시고 택하셔서 사랑하셨다. 누구 마음대로? 하나님 주권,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 즉 사랑을 얻은 부르심 받은 선택된 자녀가 바로 너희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뭔가 특별한 무언 복을 막 받아가지고 부자가 돼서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택함 받아서 부르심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 받은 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르심 받은 사랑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그런 사랑, 부르심, 사랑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금방 말씀드린 요한복음 15장처럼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존재가 된 거예요. 또 한 가지 은혜의 자녀는, 첫 번째는 부르심의 자녀이고 두 번째는 사랑의 자녀이고 또 한 가지는 지키심의 자녀가 됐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지키심. 주님께서는 밤새 양을 지키는 그 참 목자처럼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럼 어떻게 지키느냐? 목자로서 무엇을 지키시느냐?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세요. 악에 빠지지 않도록. 십자가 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와 땀을 흘리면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요, 요한복음 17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게 기도예요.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시는 거예요. 지키시는 거예요. 악에 빠지지 않도록. 그것이 우리가 은혜의 자녀가 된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마지막 날까지 지키세요.
마지막 날까지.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그 설교를 마친 후에 데살로니가전서 1장 4절을 보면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확실하게 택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또 마태복음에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끝까지 지키신다. 내가 너희를 택했다. 끝까지 함께 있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지키신다. 언제까지? 끝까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끝까지 지키신다. 이것이 우리가 은혜의 자녀가 된 그 은혜에 포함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하나까지도 지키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요, 100마리의 양 중에 99마리로 만족하지 않으세요. 잃어버린 한 마리 양도 끝까지 찾으십니다. 정말 험산준령 가시의 계곡을 찾아다니시면서까지 그 한 마리 양 찾으실 때까지 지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내가 길 잃은 한 마리 양이 나 아니야? 우리 항상 말씀 앞에서 나를 살펴야 돼요. 그래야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돌아갈 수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도록 마지막 날까지 한 명까지도, 한 영혼까지도 끝까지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자녀된 자입니다. 우리는 이런 지키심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을 깨닫고 자부심, 긍지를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오늘 짧지만 이 유다서 1장 1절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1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부르심을 받은 자, 사랑을 얻은 자, 지키심을 받은 자. 그게 누구라고요? 우리요. 그리스도인이요. 그게 은혜의 자녀예요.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은혜 받은 자, 그 은혜 받은 자, 내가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아야 된다 하는데 그 은혜가 뭔지를 우리가 바로 알아야 돼요. 오늘 유다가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1장 1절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것, 하나님의 지키심을 받고 살아가는 자, 이게 우리의 은혜예요. 다른 게 은혜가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행운한 겁니다. 우리가 부르심의 자녀, 사랑의 자녀, 지키심 받는 자녀로 하나님의 이 은혜를 받은 은혜의 자녀가 된 것을 깨달으시고 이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일은 뭘까요? 어떻게 사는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일까요? 은혜 받은 자녀답게 그 받은 은혜를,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게 은혜 받은 자녀다운 삶이에요. 영혼들을 예수님 앞으로 이끄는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은혜를 그들에게 다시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사명이에요. 최대의 사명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기쁨으로 이 일을 이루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 자부심을 가지시고 담대하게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삶을 감당하는 은혜 받은 자의 자녀의 삶을 우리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